곧 부함, 곧 부함.
오, 얘 흔들려 흔들려. 오, 많이 발전했다. 옛날에 이렇게까지 아니었는데? 어? 공남.
응?
야, 악어야.
죽여.
왜? 내 첫 공룡이에요.
걔를 어떻게 저기까지 끌고 갈 건데? 여기 육지잖아.
이렇게 귀여운 얘를.
일단 죽여. 어떤 일로 해?
아, 안돼. 내 스카 못난 애비를 용서해라. 네, 자, 모두를 반가워요. 늑대라고 합니다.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또 바로 무엇이더냐, 뿜뿜. 바로 공남이 준비한 새로운 컨텐츠 쥬라기 and 애니멀 파크를 준비해보았습니다.
우우우우우우우.
공남, 그래서 오늘의 컨텐츠가 뭐죠?
저희는 이제부터 공룡을 키울 거예요.
네, 공룡을 키운다고요?
네.
그런데 애니멀은 왜 들어갔죠?
동물도 키울 수 있으면 키울 거예요.
아, 키울 수 있으면 키우는 건가요?
네, 그냥 쥬라기 파크로 하죠.
아, 자, 컨텐츠 이름 바꿨습니다. 쥬라기 파크입니다. 그래서 쥬라기 파크를 저희는 어떻게 진행하면 되죠?
생 야생이죠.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걸 야생으로만.
야생으로만?
그렇지.
괜찮은 거 맞나요?
당연하죠. 저기로 가면은 저희가 300원 주고 인수한 쥬라기 파크가 있거든요.
300원?
네.
요새 그런 걸 누가 파는겨?
몰라요.
아, 결론 우리가 인수했다?
네, 이동해 봅시다.
이거 빠방이 타고 가면 되나요?
네, 빠방이 방방이 타고.
오케이.
짜라라란딴.
따라라라따란. 오, 이게 뭐야?
여기가 이제 로비예요.
오, 여기가 로비다.
저쪽으로 가면 이제 육지 공룡관이고, 저쪽으로 가면은 해양 공룡관. 자, 여기서 오른쪽을 초식으로 하냐 왼쪽을 초식으로 하냐 골라야 돼요.
아, 이건 우리가 고르는 건가?
아,
왼쪽에 풀이 많으니까 왼쪽을 초식으로 하자.
그럼 오른쪽으로 합시다.
예?
아, 오케이. 왼쪽으로 합시다.
오케이, 초식 공룡관. 근데 이건 야생이 아니지 않아?
무슨 소리야. 여기에 이제 우리가 공룡을 키우는 거 야생화로 가야지.
아, 뭐야, 야생하러 가야 돼?
당연하지.
헐. 아, 그냥 여기는 말 그대로 쥬라기 파크구나.
당연하지.
아, 이해했어, 이해했어. 이제 이해했어. 저기가 같이 가요. 제 거 빠방이 느려요.
빠방이 잠깐만.
아니, 애초에 이 빠방이가 졸라 빠르잖아.
이 뭔 개소리야!
오, 빠방이 연료 없어요.
걔 연료 없잖아. 들고 뛰어. <laughs> 잠깐. 아, 줘봐.
뛰어!
아, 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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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
아, 야, 이 쓰레기야. 그걸 들고 뛰면 어떡해.
<laughs> 빵빵빵. 아주 작은 자동차 꼬마. 자동차가 나간다.
주유소로 왔군요.
있나고.
잠깐 들고.
단 마방이 맘마 먹자.
포장해?
저기요, 말이 이상한데요?
<laughs> 예? 아니, 무슨 소리예요? 시작해볼까요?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야생 시작인가? 오, 늑대다! 안녕 늑대야.
근데 이게 우리가 원래 몬스터가 나오게 해야 되거든?
평화로움이던데?
근데 이게 몬스터가 나오면 저기 내가 쥬라기 파크 조명 작업을 많이 안 해놔가지고 몬스터가 거기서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는 썩은 살점이 필수적으로 필요한데 그걸 얻을 수 없으니까 조금 개고생을 해야 돼.
아, 썩은 살점이 있어야지 공룡을 만들 수 있어? 그러면은 김치를 따로 파는 김치 아주머니를 만들자.
왜 김치 아저씨는 없어?
그럼 김치 아저씨로 만들까? 왜냐면 징징이가 다 남자잖아.
그러자.
그래서 아주머니로 한 건데.
징징이가 다 남잔데 그럼 김치 아저씨가 나와야지.
그게 더 설정적으로 재밌지 않을까?
아니, 전혀 재미없었어. 아, 너 뒤졌어. 너 오늘 컨텐츠 끝났어.
아, 미안. 아, 아니, 안 대쳤어. 안 대쳤다고. 그러면 일단 이쪽으로 해서 혹시 석탄 발견했니?
아니?
어, 나 바로 발견했다.
오, 석탄만 TP해서 갖다 줄래? 아, 알았어.
양심 있어? <laughs>
나 팔아먹은 지 오래지.
자, 그럼 여기서 일단은 땅을 파볼까요? 난 내려가 볼게.
오케이, 오케이. 사탕수수도 캐야 되겠다. 아, 이거 로드 와야 되는데.
왜?
그래야 노동시키지.
하나같이 너들을 굴릴 생각밖에 안 하는구나.
그러면 밟을 순 없잖아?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왜 마인드가 그렇게 돼 있을까? <laughs> 왜 생각이 그렇게밖에 안 돼?
밟을 수도 없잖아. 굴리는 게 더 좋은 거 아니야?
아니 뭐 그냥 같이 한다고 하면 되지 왜 그걸 굴린다고 표현해. 내가 너무 불쌍해지잖아. 그래서 우리 최종 목표는 뭐야? 그냥 많은 공룡들을 꾸리는 거?
그렇지. 저 쥬라기 파크를 채우는 거지. 모든 공룡을 보는 게 내 꿈이야.
그래, 꿈은 크면 좋은 거지.
응.
너무 커서 문제인 거지.
응.
사람이 때때로 현실이라는 걸 자각할 필요가 있긴 해.
응. 아니, 그럴 필요 없어. 나한테 TP 한번 타볼래?
어? 이게 화석이야?
바닥에 보이는 이거 있지, 이런 거. 이런 거 캐면 랜덤으로 아이템이 떠. 한번 캐봐. 뼈다귀도 뜨고 식물 화석이나 유물 조각, 생물 화석 이런 게 뜰 거야.
아, 뼈다귀. 여기 또 있다.
그리고 능님 이거 써, 이거. 늑대야, 이거 써.
공남 이렇게 많은 다이아 어디서 구했니?
9개밖에 안 남았어.
나 갑자기 죽고 싶어졌어.
왜?
<laughs> 자기 건드려. 나 이제껏 하나도 못 발견했는데.
너잖아. 컨텐츠 주최자가 하나도 못 캐는 컨텐츠.
Don't even worry about it.
공룡이 좋아. 너는 진짜 저주받았구나.
오늘은 뭐가 안 나오는 날인가 봐.
핑계대지 마.
조용히 해.
그런 핑계라도 되지 않으면 진짜잖아.
진짠 걸 어떡해.
그건 마음 아프다고. 아, 여기 터가 안 좋아. 아, 뭔 그지같이 물이 이렇게 많어. 쓸데없이 넓은데 뭐가 없어요. 아, 이래야 좀 잘 보네. <gasps> 다이아다!
오.
드디어 처음 발견한 다이아야.
내가 3개 줬으니까 그거 이자로 해.
아니, 공남 다이아 많잖아. 왜 굳이 내 거 뺏어갈라 해. 다이아다!
이자로 7개만 줘.
미안. 나 그럼 남는 다이아가 하나밖에 없어.
그래? 하나라도 남네.
어? 맞아 그거?
이렇게 생긴 오두막이 있어. 이 주변에 타르 지역이나 대부분 타르 지역이나 저렇게 여기 있다. 이렇게 화석 발굴 현장? 이렇게 있거든. 그러면 여기에 바로 화석 있지.
어, 그러네. 근데 이거 공남 이 주민은 뭐야?
걔가 이제 고고학 학자야. 걔 우클릭하면은 아이템 교환도 해줘.
어? 진짜네? 어, 근데 별로 쓸 데는 없다.
하? 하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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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오?
<laughs> 똑같네.
하오? 하오?
<laughs>
하오? 잭, 잭, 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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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 타르 지역 발견했다.
이것이 타로.
야, 한번 빠져봐. 버프 줘. 오케이, 수고. 못 나옴.
잠깐만요. 잠깐 말은 해주셨어야죠.
<laughs>
에에 개면 되지.
오, 똑똑해, 똑똑해.
Yes.
자, 저희가 이제 이러쿵저러쿵 해볼게요. 자, 일단 공룡부터 만들어야겠죠. 그 전에 분석기라는 걸 만들어야 돼요. 분석기를 만드는 방법은 철 4개, 그리고 화석에서 유물 조각 1개랑 생물 화석 1개만 있으면 됩니다. 근데 철이 다 어디 갔죠?
여기 예? 이거 넣어놨잖아요.
분석기가 짜라란 나오죠. 그 전에 저희가 해야 될 게 있어요.
어, 예.
이 분석기를 효율적으로 쓰기 위해선 호퍼랑 상자가 필요합니다. 일단 여기다가 상자를 설치해 주고요. 호퍼를 여기다가 연결시켜 주고요. 여기다가 이제 분석기를 놔줍니다. 분석기 놔주세요.
나 분석기 안 만들었는데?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따단 딴딴 딴 딴. 분석기 만들었어요.
분석기 만들었죠? 그럼 여기다가 호퍼를 놔주고요. 여기다가 놔주고요. 이 위에다가 상자를 이렇게 놔줍니다. 짜라란.
1, 2, 3, 4. 어, 돌아가요.
버블, 버블.
가동돼요. 이거 여기서 알이 나오는 거야?
아니요, DNA가 나올 겁니다.
아, 자갈 벽화는 설치되나? 끝나지 않는 이야기. 오, 오! 설치됐어. 오, 공남 봐봐. 개멋있어. 간지나.
오!
느낌 나지? 이야, 느낌 있네.
뭘로 이렇게 채워놨니?
아, 이쁘잖아. 느낌 있잖아.
아, 더러워! 자, 배양기를 만드는 방법. 일단은 타르 양동이를 갖고 오세요. 타르 조각 만드는 방법 알아요?
만들었어요 이미.
개빡치네. 이게 9개 있어야 돼요. 이제 이 9개 있죠? 이 9개를 어떻게 하냐? 조합대에다가 9칸 다 채우세요. 그럼 슬라임 볼이 나오죠?
슬라임.
슬라임 볼을 다시 올려놓으면 슬라임 볼이 나오죠. 자, 이 슬라임 볼이 저희는 한 개씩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은 철 3개를 맨 밑에 7, 8, 9에 깔아주고, 유리를 1번, 3번, 4번, 6번에 깔아주고, 슬라임 볼을 2번에다가 물양동이를 그 가운데다가 놓으면은 짜라란 배양기가 나오죠.
짜자잔.
자, 이 생물학 점액을 여기다가 넣어주면은 짜라란 스키니 띠리링 하고 있죠.
디디디디디디딩. 우리 이거 실패할 수도 있나요?
아니요, 실패 안 할걸요.
예, 그럼 오늘 딱 공룡 보고 끝나겠구만.
그 전에 저희가 하나 해야 될 게 더 있어요.
What?
유리가 필요하고요. 빈 양동이와 구운 돌, 그리고 버튼 하나, 그리고 철개 2개가 필요하네요.
구운 돌? 돌 굽자.
돌 2개밖에 없는데?
그럼 하나씩 하면 되잖아. 그래도 부족하네. 아, 공남이 캐오자. 너무 멀다. 아니, 그런 방법이. <laughs> 개똑똑해.
예? 자, 1번에 철괴, 2번에 유리, 3번에 철괴를 넣어주시고요. 4번에 돌 버튼, 그리고 5번에 양동이, 그리고 남은 공간에 돌을 다 채워주시면 짜라란! 먹이 공급기.
야, 잠깐만, 돌 버튼을 어디다 설치하라고요?
돌 버튼을 4번, 5번에 양동이, 나머지 돌로 꽉 채워주세요.
아, 이렇게? 아, 만들었어. 먹이 공급기.
짜라란, 먹이 공급기 이렇게 됩니다. 아! 알로 나왔다. 우!
오, 나 날로 나왔어.
이제 저희는 뭘 할 거냐면요, 농작물 있죠.
Yes.
얘가 사탕무랑 밀 이런 거,
Yes.
이런 걸 딱 가지고 오세요.
Yes.
자, 가봅시다 저희.
서식지. 야, 그래도 오늘 하긴 하네. 또 못할 줄 알았는데. 야, 또 넓다 서식지.
좋아요, 좋아요.
잘 살겠는데 여기서?
자, 여기서 이제 이 친구를 우클릭을 하면 짜라란.
짜라란.
그리고 이 친구 다이노피디아로 우클릭을 하면 현재 상태가 나옵니다.
따뜻함. 5%.
너무 가까이 설치하면 어떡해요?
옮길 수 있나? 옮길 수 있네. 밟으면 깨져요?
네,
Wow, Jesus.
거짓말입니다.
아이씨.
곧 부함, 곧 부함.
오, 얘 흔들려, 흔들려. 오, 많이 발전했다. 옛날에 이렇게까지 아니었는데?
97, 98, 99, 100, 100, 100.
97, 98, 99, 9, 100. 어? 공남.
응?
야, 악어야.
죽여.
왜? 내 첫 공룡이에요.
걔를 어떻게 저기까지 끌고 갈 건데. 여기 육지잖아. 할 거 있으면 애초에 일단 죽여.
이렇게 귀여운 얘를.
없던 일로 해.
아, 안돼, 내 스카. 이름 뭐였지 얘? 사르코스쿠스. 육식성과 어식성.
트리케라톱스 줄까?
아, 사르코스쿠스.
여기.
아, 미안해. 내가 미안해. 못난 애비를 용서해라.
에?
오, 90%, 90%. 애가 흔들려요. 이제 곧 나올라요.
91, 92, 93, 94, 95, 96, 97,
너무 빨라요. 95, 96, 97, 98, 99, 100.
98, 99.
오, 드디어 나왔어.
오, 나왔다! 오!
오자마자 밥 처먹네? 오, 배고팠어? 아, 근데 못생겼어. 에?
오! <laughs> 순발력 좋아요.
이 생물은 행복합니다. 초식성 수비적인 수컷이야. 남자구만.
달렸어? <laughs>
달렸어. 자, 일단 이렇게 해서 공남도 스테고사우루스, 저는 안킬로사우루스를 키워봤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또 얼마나 많은 공룡을 키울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아무튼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자, 2일차 때 보도록 하죠. 모두 늑바입니다. 늑바 바이바이. 아, 그만 때려.